만들어서 여러분들과 함께. 근데 여기 지금 가자미 식혜를 제가 소금에 절여가지고 말렸거든요. 약간 어젯밤에 하루 고슬고슬하게 약간 말리니까 더 낫더라고요. 근데 여기 핏물 같은 게 아직 있어서 그냥 하려고 하다가 요거를 한번 깨끗하게 핏물을 또 씻어내고, 예, 담궈야 되겠다, 이렇게 생각을 해요. 지금 여기 핏물이 좀 보이네요. 이게 핏물 깨끗하게 다 빼고, 지난번에 씻을 때 좀 깨끗하게 뺀다고 뺐는데 아직 있네요. 이게 핏물이. 가자미 식혜를 약간 좀 저는 좀 큼직하게 하니까 더 먹기가 좋더라고요. 깜깜하지? 아야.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약간 고슬고슬하게 말랐네요. 오늘 보니까. 예, 아이고. 이거는 좀 덜 말랐네. 굵은 거는.
안녕하세요. <laughs> 아유, 가자미 식해 만듭니다. 아야야야, 맛있겠다요. <laughs> 아, 제가 이 작년, 재작년 굉장히 많이 담궈 먹었는데 이번에는 제가 한겨울 동안에 제가 미국에 좀 가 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김치도 올해는 못 담그고 그래가지고 집에 이렇게 입맛 돌게 하는 반찬이 없어서 밥을 먹으면 밥맛이 그냥 별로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아유, 이 가자미 식혜라도 담궈가지고 지금도 약간 늦은 편이지만 예, 지금이라도 담궈가지고 뭐 겨울에는 밖에 놔두지만 지금은 냉장고에 넣으면 되니까 그냥 예, 이 입맛 돌아오는 데는 이 가자미 식혜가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. 예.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하루를 이거 밖에서 소금에 절여가지고 말렸는데, 예, 왜냐하면 너무 물이 물컹물컹하니까 좀 그래서 먹을 때 약간 곱슬곱슬하라고 이렇게 하루를 약간 말렸거든요. 피레기처럼. 근데 이제 물에다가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양념할 거예요. 근데 양념할 때 다시 켜기로 하고요. 이거 씻는 것까지 보기에는 너무 지루하니까. 예. 안녕하세요. 정수환. <laughs> Thank you. 조금 이따가 다시 만나요. 감사합니다. 싹 씻어가지고 양념할 때 다시 만나요.